지난 두 주간 브니엘밤을 중심으로 다니엘의 기도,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에 대한 기도의 내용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다니엘은 기도하기를 시작한 첫날부터 이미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천사가 갖고 오는 동안에 어떻게 했어요? 바사 왕국의 군주, 악한 영의 세력이 방해를 했죠. 그러나 다니엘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때가 찬 새 이레가 찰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니까 응답이 도착한 겁니다. 때 영적으로 다니엘이 기도하는 때 높은 군주 중에 하나인 미카엘이 와서 그 바사 왕국의 군주와 영적 대결을 벌이죠. 그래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길을 터서 그 응답을 가지고 천사가 오도록 하는 그 천사의 능력을 또 우리가 지난 시간 살펴봤고, 결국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과 환경, 이 바사 왕국의 이 관리들, 방해하는 세력들 뒤에 놓여있는 이 바사 왕국의 군주들, 영적 세력들을 물리치는 그런 역사를 기도를 통해 얻게 되었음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에 우리 가운데 놀라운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우리의 힘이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것이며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시는 놀라운 기적 같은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축복의 통로요 은총을 받는 비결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시 한번 옆에 분과 이렇게 격려하며 축복하며 인사합시다. 기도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 오늘은 마지막 이 다니엘의 기도의 마지막 부분, 이제 다섯 번째, 여섯 번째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이런 큰 기도의 은총을 주셨는데 오늘 본문 마지막에 보니까 다니엘이 굉장히 많은 근심을 가졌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오늘 10장 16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자와 같은 이가 있어 내 입술을 만진지라. 내가 곧 입을 열어 그 서 있는 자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내 주여 환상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다고요? 근심이 내게 더함으로, 근심이 내게 더함으로 내가 어떻게 됐어요? 힘이 없어졌다 그랬어요. 근심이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온몸에 힘이 쫙 빠져버린 겁니다. 또 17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내 몸에 힘이 없어졌고 호흡이 남지 아니하였사오니, 숨도 쉬지 못할 정도로, 호흡이 남지 않을 정도로 근심과 두려움과 이런 모든 것들이 몰려 닥친 겁니다. 지금 이 모습은 다니엘의 모습이죠. 여러분, 기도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너무 몰아닥치는 근심거리, 너무 어려운 환경, 여건을 맞이하면 이렇게 근심 때문에 잠도 못 자고 때로는 온몸에 힘이 쫙 빠지고 그리고 숨도 쉬기가 어려울 정도의 상황을 닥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너무 큰 일들이 나에게 닥쳐오고 어려움이 생겨지면 이렇게 힘이 쭉 빠질 때가 있고 낙심하고 그 다음에 숨도 쉬어지지 않고 잠도 오지 않는 그런 일을 경험할 때가 있지요. 그러나 중요한 것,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않는 사람에게 주시는 은총이 있는데 오늘 다니엘에게 그것이 주어졌거든요. 오늘 18절 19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다니엘을 탁 만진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강건하게 하시는데 19절 말씀에 이르되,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19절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할렐루야. 여기 보면 두 가지 중요한 큰 은총을 주시는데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그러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하나님께서 두려움을 사라지게 하시고 평안을 주시는 은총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랬죠. 이 강건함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하나님의 기도의 사람의 큰 은총을 받으니까 다시 힘이 나서 그 근심 중에 호흡도 가빠지고 숨도 쉬지 못할 정도로 두려움이 엄습하고 온몸에 힘이 쫙 빠질 정도로 그런 상황에 닥쳤지만 기도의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두려움이 사라지게 하시고 평강을 주셨고 또 힘이 나서 다시 강건하게 하시는 은혜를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은 두 가지 축복을 받는데 첫 번째는 따라합시다. 두려움이 사라지는 평안, 다시 힘이 솟아나는 강건함. 이 두 가지의 은총을 얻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이 기도의 자리를 우리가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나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평강과 강건함의 축복을 얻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제 한번 저를 따라합시다. 이제 다섯 번째인데요. 다섯 번째, 기도하는 사람은 두려움이 사라지는 평안의 큰 은총을 얻게 된다. 네, 오늘 본문에 보면 다니엘은 두려움이 사라지고 평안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왜 두렵습니까? 뭐가 두렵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불안하게 만드는 무엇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병에 걸릴까 봐 두려워합니다. 코로나 시기에 교회 못 오게 했잖아요. 교회 오면 마치 코로나가 걸릴 것처럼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두려워하게 하는 거예요.
어떤 일을 하는데 이게 안 되면 어떡할까? 두려워합니다. 경제적으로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내가 어려움에 처해서 힘들어지면 어떡할까? 두려워합니다. 질병의 두려움, 경제적인 두려움, 미래에 대한 두려움, 죽음에 대한 두려움, 이 모든 것들 일어나진 않았지만 우리를 불안케 하는 것들이죠. 왜 사람이 이렇게 불안할까요? 이 불안함과 두려움의 근원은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 두려움과 평안이라는 단어가 지금 같이 나오죠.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라고 할 때 이 평안이라고 하는 단어, 이 평안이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샬롬이에요. 샬롬. 히브리어로 샬롬은 하나님의 임재로 모든 두려움이 사라진 상태를 말해요. 가장 평화롭고 완전한 안전이 보장된 상태를 샬롬이라 그래요. 그래서 샬롬은 하나님의 임재로만 일어나요. 이것은 태초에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사람을 거기 두셨을 때 일어난 최초의 사건이 샬롬이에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두려움이 없었어요. 걱정이 없었어요. 염려가 없었어요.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같이 계셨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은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같이 있을 때 이 샬롬을 경험하게 돼요. 근데 하나님과 떨어져 있음으로 오는 것이 바로 두려움이죠. 그래서 그 두려움의 근원에는 거짓이 있어요. 최초의 거짓말이 뭔지 아십니까? 사탄이 아담에게 와서 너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따서 먹으면 너가 누구같이 된다? 하나님같이 될 거야. 너는 진짜 대단한 인생을 살게 될 거야 라고 한 것이 최초의 거짓말이에요. 그 최초의 거짓말이 죄고, 그것이 하나님 없이도, 즉 사탄이 하나님 없이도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 살 수 있다고 거짓으로 속인 것, 이것이 최초의 거짓말이고 이것이 두려움의 근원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 이게 우리의 두려움의 원인이에요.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 모든 사람들이 그 거짓에 속아서 두려움 가운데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본래 하나님이 창조할 때 진실하고 정직한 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거짓을 말할 수 없는 존재였는데 죄가 들어와서 거짓이 죄를 타고 들어오잖아요. 최초의 죄는 거짓입니다. 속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했던 존재들이 죄가 들어옴으로 이제 거짓말하는 존재가 됐어요. 거짓말하는 존재가 됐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우리는 너무 정직하게 창조됐기 때문에 거짓을 말하면, 거짓된 인생을 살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영혼이 불안해지고 우리의 몸의 세포가 반응을 해요. 이 영적인 문제만 아니라 거짓을 말하면 우리의 세포가 반응을 해서 막 암도 생기고 이것도 생기고 저것도 생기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 몸은 정직하게 창조된 존재이기 때문에요. 거짓을 말하면 우리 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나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한 만물 가운데 거짓말하는 존재는 사람밖에 없어요. 네, 개는 거짓말 안 해요. 여러분, 동물들은 거짓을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물론 이제 사람이 죄를 지어서 온 만물이 타락했죠. 그래서 짐승도 사나워지게 되었고 그렇잖아요. 그죠? 원래는 사자가 어린 양과 함께 뛰놀았잖아요. 그런데 뭐 죄가 와서 타락함으로 사나워지게 됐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짐승들은, 여전히 동물들은 거짓되게 살지 않습니다. 가면 쓰고 살아가지 않아요. 그냥 하나님 주신 그 본성에 충실하게 살아갑니다. 근데 사람만 거짓말하고 살아요. 그래서 동물들은요, 물론 감염돼서 병에 걸리기도 하고 뭐 굶주려서 병에 걸리기도 하고 그렇지만 동물들은 정신병이 없어요. 사람만 정신병이 있어요. 사람만. 왜? 속이고 살기 때문에. 왜 드라마에 보면 출생의 비밀을 숨기고 거짓 인생을 살면 어때요? 걸릴까 봐 불안해요. 여러분, 거짓된 인생은 얼마나 불안한지 몰라요. 늘 두려움에 살아요. 이거 들키면 어떡하지? 내가 이렇게 살아온 게 이 거짓인데 이거 들키면 어떡하지? 동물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동물들을 사람이 키우면서 동물들도 정신병이 걸리기 시작했대요. 요즘 뭐 반려견, 반려묘 많이 생기잖아요. 왜? 사람에게 키우니까 사람에게 거짓으로 맞추는 것이 생겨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그렇게 만든 거예요. 거짓된 인생을 살도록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기르는 동물들은 정신병이 생겨나기 시작했답니다. 이 두려움, 이 불안감, 이것은 거짓에서 비롯된 건데요. 이 최고의 거짓말이 뭐냐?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는 게 최고의 거짓말이에요. 그래서 이 거짓이 우리 삶에서 샬롬, 평안을 앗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두려움이 사라질 수 있을까? 정직함을 회복하면 돼요. 참된 샬롬을 얻으려면 우리는 이 거짓을 버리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정직한 삶을 회복해야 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가장 정직한 삶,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이 뭐냐? 우리 최고의 정직한 태도는 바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삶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이고 가장 정직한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 기도라고 하는 가장 정직한 삶의 방법을 허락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65편 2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아멘입니까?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육체가, 한 명도 예외 없이 모든 육체가, 여기서 모든 사람이라고 표현하지도 않았고 모든 영이라고 하지 않았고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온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창조한 존재에 우리 육체를 포함해서 가장 정직한 방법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건 뭡니까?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고 그 삶의 거짓이 사라지면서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평강이 찾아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거짓말하는 사람이죠. 계시록에 보면 불못에 던져지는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거짓 선지자 뭐 이런 사람들인데 그 중에 거짓말하는 자가 들어있어요. 제가 그걸 읽으면서 다른 모든 죄가 많은데 왜 거짓말하는 자가 불못에 던져진다고 했을까? 거짓은 뭡니까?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된 삶, 기도하지 않는 하나님 없는 삶은 샬롬과 평안을 잃어버리고 필연적으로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다니엘에게도 두려운 일들이 몰아닥칩니다. 사자굴에 던져지는 일도 경험했고 수많은 어려움을 경험했죠. 사람이니까 두려울 수 있습니다. 걱정될 수 있습니다. 염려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이 계속해서 기도의 자리를 사수하고 포기하지 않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찾아오셔서 두려움을 사라지게 하시고 참 평강을 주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인생의 가장 정직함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샬롬을 회복하고 두려움이 사라지며 평강을 경험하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참 기도의 사람, 두려움이 사라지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참 평강을 누리는 축복의 사람들, 기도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옆에 분들 이렇게 한번 축복합시다. 거짓된 삶을 정리합시다. 기도로 하나님을 인정합시다. 샬롬이 찾아옵니다. 할렐루야. 이제 마지막 한번 저를 따라합시다. 여섯 번째인데요. 기도하는 사람은 다시 힘이 솟아나는 강건함의 큰 은총을 얻게 된다.
강건함에 큰 은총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니엘은 천사로부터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렇게 선포를 받습니다. 오늘 19절에도 그렇죠. 강건하라, 강건하라 두 번이나 반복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강건하라는 말을 듣고 나서 다니엘은 어떻게 됐습니까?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이제 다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할 힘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강건하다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 하자크라는 단어인데, 여러분 잘 많이 알려지지 않은 단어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히브리어 이 하자크는 단순히 건강하다 그런 뜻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용감하다, 강하고 담대하다, 그 담대함으로 적군을 장악한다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자크라고 하는 단어를 대표적으로 쓴 성경 구절이 여호수아 1장 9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인데 바로 이거예요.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이것이 하자크예요. 오늘 강건하라라고 다니엘에게 하신 이 말씀이 똑같이 이 단어예요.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이 담대함, 이것이 바로 오늘 다니엘에게 주신 강건함의 의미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는 강건함이었습니다. 사탄은 항상 우리를 연약하게 만들어요. 마음을 연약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어려운 환경, 또 어려운 사람, 또 어려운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일으켜서 우리의 마음을 나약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거짓을 불어넣는데 어떤 겁니까? 너는 해도 안 될 거야. 이거 해봐야 분명히 실패해. 안 될 거야. 안 된다고 하는 마음을 불어넣습니다. 근데 사실 이것도 거짓이죠. 그러니까 두려워요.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해봐야 소용없을 것 같은 거예요. 또 내 상황을 보니까 이거 아무리 해도 해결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 내 상황을 보면 해결 안 될 수 있죠. 그렇게 사탄은 우리의 상태를 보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고 나를 보고 자꾸만 마음을 약하게 만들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때 우리를 보면 우리는 연약하죠. 그러나 우리는 정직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벗어던지고 하나님의 강건함을 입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기도의 가장 큰 은혜예요. 기도는요, 얼마나 귀한 은혜를 주시냐면 우리의 연약해진 마음을 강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약한 마음이 들 때에 그때 기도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강하고 담대하도록, 강건하도록 힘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도 목회자지만 기도하는 사람이지만 저도 사람이니까 마음이 약해질 때가 있어요. 아, 이거 이렇게 계속 해도 되겠나? 이게 될까? 아, 이렇게 이 낙심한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뭐 다니엘도 그랬고 아브라함도 그랬고 믿음의 사람들도 다 마음이 약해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보통 사람과 다른 차이는 뭐냐? 기도했다는 거예요. 기도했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강건함을 덧입으려면 기도해야 됩니다. 마음이 약해질 때 나의 상황을 보고 환경을 보고 사람을 보고 아, 안 되지 포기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 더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 이때 기도하라고 하는 거지. 내 마음이 너무 나약해지니까 어떻게 보면 기도할 힘조차도 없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의 자리에 나와 앉으면 이상하게 힘이 나더라고요. 저도 연약해지고 근심이 많아지고 걱정이 많아질 때가 있는데 그때 그저 하나님 앞에 골방에 가서 그냥 기도해요. 그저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면 희한하게도 방에 들어가가지고 기도할 때는 이렇게 들어갔는데 잠그고 기도하고 나올 때는 탁 문을 열고. 안 믿으시네요. 아, 참 기도가 힘을 주더라고요. 진실한 기도는 강건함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참된 기도의 응답은 기도하기 이전보다 기도한 이후에 더 강한 믿음으로 더 새로운 힘으로 일어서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는 꼭 기도의 응답을 내가 A를 구해서 A를 받아서 기쁜 것보다 더 큰 은혜는 뭐냐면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의 유익은 그 응답에서 오는 것보다 더 큰 것이에요. 그건 뭡니까? 기도한다는 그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그 사실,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했다는 그 사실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기도의 응답이 뭡니까? 기도를 통해서 더 큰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기도를 통해서 더 큰 확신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기도를 통해서 용기와 능력이 있는 강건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모두 다 나약해지지 맙시다. 하나님은 우리가 마음이 약해져서 뒤로 물러나거나 주저앉거나 포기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오늘 다니엘에게도 강건하라, 강건하라. 주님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매 말씀하옵소서. 이렇게 기도의 응답으로 일어서는 강건한 그리스도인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조지 메레디스라고 하는 분은 이런 말씀을 했어요. 한번 자막 한번 주시겠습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기도한 후에 더 나은 사람으로 일어서는 사람은 기도응답을 받은 사람이다. 아멘입니까? 더 나은 사람으로 일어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은 근심이 나를 덮치고 몸에 힘이 쫙 빠지고 숨도 쉴 수 없을 정도의 그런 어려운 상황과 환경이라 할지라도 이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을 인정하고 정직을 회복하고 거짓을 버리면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고 평강이 임하며 하나님이 강건케 회복하시는 은혜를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기도의 가장 강력한 응답은 강건해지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더 나은 사람으로 힘을 다시 회복하고 일어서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옆에 분 다시 한번 이렇게 격려하고 축복합시다. 기도로 다시 일어섭시다. 평안과 강건함을 얻읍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